경찰이 세 차례 출석 요구에 불응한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신청 여부를 이번 주 결론 낼 방침입니다. 경찰 특별수사단 관계자는 이십일 연합뉴스에 체포영장 신청 등에 대해 내란 특검과 초기 협의 단계라며 이번 주까지는 어떻게든 결론을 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종 결정권은 이번 사건을 이끌게 된 조은석 내란 특검에게 있는데 채상병 특검이 전날 윤석열 체포를 언급한 만큼 오늘 안으로 영장 청구가 저는 유력하다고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검이 잘하는 상황에서 검찰의 항명이 불안 요소이긴 합니다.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정권 초반부터 얘기했죠.
음.
음. 엎드리라고 하면 그냥 엎드리라고, 뻗치라고 하면 뻗쳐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차피 빠따가 주어졌기 때문에 빠따를 들면 쳐야 돼요.
네. 네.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서 보고받기 시작한 지, 업무 보고받기 시작한 지가 이틀째인가 삼일째인가 그런데
네, 수요일부터 시작했으니까 수, 목, 금 삼 일차입니다.
계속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이한주 위원장이 계속 얘기했잖아요. 이딴 식으로 하면은 다시 받는 수가 있어? 라고 음. 어저께까지 얘기했는데 검찰 애들이 딱 들고 들어왔는데 이한주 위원장이 딱 봤더니 이 새끼들 봐라. 지금 여당에서는 중점 법안 중에 하나가 검경 수사권 분리.
음.
음. 그래서 이제 공소청으로 바꾸는 거. 요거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데 없어.
근데 그걸 빼고 갖고 온 거야?
업무 보고를 한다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 뭐 회사에서 많이 해보셨겠지만 일 번은 업무 현황 보고. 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가 뭐뭐 뭐가 있는데 음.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됩니다. 음.
음.
지금 우리는 뭐 사건을 몇 건을 다루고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걸 한 다음에 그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네.
음.
새로 정권이 들어섰으니까 새 대통령의 검찰에 대한 업무 방향 지시가 있어.
아.
아, 그러면 그 방향 지시를 우리가 이렇게 수행하겠습니다라는 계획 보고를 해야 돼요.
음.
네.
그렇죠.
그 두 개가 만나야 업무 보고가 됩니다.
네.
음.
지금 현황은 이렇고 앞으로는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근데 음. 이게 대통령 공약사항에 맞춘 방향입니다. 이거 하라고 업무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뭐가 중요합니까? 공약사항에 맞춘 계획 보고가 더 중요한 거야.
네.
심지어 보고를 받아봤더니 일단 없고 그게 공약이.
음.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위원단들이 조졌다는 거예요. 왜 없냐? 그 대통령 공약인데. 너네 지금 항명하냐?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항명이다. 이거는 대통령이 직접 지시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것들이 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고 들어올 거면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대통령한테 개기는 거야? 음. 이 얘기거든.
음.
항명하냐? 라고 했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뭐 얘기 듣기로는 뭐 그 꼭 이번에 안 넣어도 된다고 하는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어저께 오전까지는 저희가 준비를 안 하다가 아 이거 넣어야 된다는 얘기가 또 있어가지고요.
음. 어.
저희가 어저께 이제 급하게 준비를 했는데 아 이게 책자 그 주문할 시간을 타이밍을 못 맞춰가지고 거의 못 넣었으면 예명을 했다는 거야. 어저께 작업하다 갖고 와봐. 갖고 왔대요. 갖고 왔는데 내용이 뭐로 돼 있느냐? 검찰의 수사권이 왜 여전히 필요한가?
반대로 얘기했구나.
완전 폐지를 하면 왜 안 되는가?
어.
완전 폐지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이런 것들로 논리 구조를 짜고 있더라는 거야. 그러면 이게 뭡니까?
아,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게 항명이죠.
네.
이게 항명이지. 대통령이 공약을 뭘로 했든 음. 국민들한테 뭐라고 약속했든 우리가 생각할 때 그거 하면 안 돼. 대통령 공약으로 나발이고 야 검찰에는 수사권이 필요해 라고 얘기하면 이거 사조직 되는 겁니다.
네, 검찰은 정말 해체시켜야 합니다. 그 이유로는 김건희 수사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 사건을 재수사하고 있는 서울고검이 김건희가 이른바 이 차 주가 조작 시기에 미래에셋증권 직원과 통화하며 수익 배분을 언급하는 내용 등이 담긴 육성 녹음 파일 수백 개를 확보했다는 사실이 보도되면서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검찰이 원래 보유했던 증거를 마치 지금 확보한 것처럼 언플하는 것인데 진짜 폐급 조직입니다. 이렇게 법 집행을 하는 기관이 망가지고 부패했으니 나라가 이 모양이었나 싶습니다. 또한 김건희와 김주현 대통령실 민정수석이 비화폰으로 두 차례나 장시간 통화를 나눴다는 사실도 한겨레 단독 보도로 드러났습니다. 대통령 부인은 아무런 공적 권한이 없는 민간인 신분입니다. 그런데 비화폰을 지급받아 썼다는 것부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 법 위에 있는 자들이 하루빨리 참교육을 당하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